안녕 친구들! 내가 항상 도파민도 얻고 아이디어를 얻을 때마다 우리 친구들의 소중한 댓글들을 읽곤 하는데, 그러다가 어? 맥 팔레트 저렴이 버전 없을까요? 라는 댓글을 읽게 되는데 이거 너무 재밌겠다. 사실 내가 신상 팔레트를 소개하고 발굴하는 것도 굉장히 의미가 있지만 뷰티 유튜버로서 집에 있는 싱글 섀도우 싹 모아가지고 맥 팔레트 저렴이를 구성할 수 있다면 우리 친구들의 시간도 절약하고 얼마나 좀 의미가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가지고 맥 팔레트 저렴이 만들었어. 그래서 지금 얼굴에 한쪽은 맥이고 한쪽은 내가 만든 저렴이로 메이크업을 했는데 굉장히 비슷하게 만들어냈거든? 이 결과는 끝까지 영상을 보면 알 수 있고, 바로 내가 요 맥 팔레트 저렴이를 찾아 떠나는 여정 같이 시작해볼까? 슝슝! 일단은 집에 있는 싱글 섀도우 빡빡 긁어 모아가지고 한 100개 정도 되는 것 같아. 뭐 토니모리, 에뛰드, 뭐 아멜리, 투크 이것저것 요즘에 싱글 섀도우가 진짜 많이 나오잖아. 일단 촥 한번 풀어놓고 옆에 맥 팔레트를 보는데, 처음에 내가 맥 팔레트 저렴이 주제를 생각했을 땐 자신 있지. 이거 뭐가 어려워. 난 나의 눈을 믿으니까 했는데 싱글 섀도우 싹 풀어놓고 보니까 솔직히 약간 막막하기도 했어. 일단은 요 맥 팔레트 내 생각엔 솔직히 굉장히 명작이야. 이거 너무너무 잘 나왔고, 내가 팔레트를 연속으로 영상에서 소개한 게 몇 개 안 되는데 이거는 최근에만 한 3번, 4번 연속으로 소개를 했다는 거는 그만큼 얘가 갓띵템이다. 너무 잘 나온 아이템이다 라는 거거든. 그래서 요거 일단 하나하나씩 요 음영 컬러, 라인 컬러, 포인트 컬러, 펄 컬러 순서대로 내가 옆에 비교를 해서 비슷해 보이는 애들을 일단 쫘라락 모았거든. 근데 우선은 이게 진짜 눈으로 보는 거랑 팔에 발색하는 거랑 또 눈에 정작 발라보는 거랑 색깔이 다 다른 거야. 그래서 이건 무조건 발색을 해봐야만 알 수 있는 거였는데, 첫 번째로 요 음영 베이스가 진짜 오묘한 게 막 엄청 누렁누렁하지도 않고 pinky하지도 않으면서 이 튀어나온 눈을 적당히 넣어주는 그 은은한 색감의 무드 있는 브라운 음영 베이지였거든. 내가 처음으로 1차적으로 이 분류를 했을 때 홀리카 홀리카랑 키치캐치 쿠키 그리고 토니모리에서 무려 3가지 컬러를 픽을 했어. 토니모리가 요번에 리뉴얼 되면서 이 음영 컬러가 엄청 짱짱하고 되게 세분화돼서 너무너무 잘 나왔거든. 그래서 육안으로 봤을 땐 꽤 비슷하다 하고 팔목에 발색을 해보니까 홀리카 홀리카는 생각보다 너무 그레이야. 그래서 이거는 일단 탈락. 쿨 톤용으로 예쁘긴 한데 맥이랑 지금 비슷한 걸 찾는 거잖아? 홀리카 탈락. 그리고 키치캐치가 그나마 비슷하긴 한데 조금 더 소바스러운 약간 누런기가 살짝 더 들어간 거야. 그래서 요것도 애매한데. 그리고 토니모리도 발라보니까 다 아니야. 그냥 따로 봤을 땐 예쁜데 이 맥이랑 안 비슷한 거야. 야, 나는 솔직히 음영 컬러 찾는 게 제일 쉬울 줄 알았거든? 근데 생각보다 비슷한 게 없는 거야. 오케이. 하지만 난 해낼 수 있어. 또 찾다 찾다가 결국에 요 에뛰드 중에 해변에서 모히또 컬러가 제일 비슷하더라고. 오케이, 픽.
조금 다르기는 한 게 모히또 컬러가 조금 더 쿨하다고 할까? 조금 더 깨끗해. 이게 생각보다 채도감이 좀 있거든? 어쨌든 비슷하니까 일단 픽을 해놓고 다음 라이너 컬러를 찾아 떠났지. 이 라이너 컬러가 완전 초코색인데 꽤 진하게 음영을 잡아줘서 라인처럼 쓸 수 있으면서도 너무 라인만 따로 놀지 않는 그 적당한 또 진한, 야, 이게 말로 하려니까 정말 어렵구나. 하지만 친구들은 이거 보면서 지금 잘 따라오고 있지? 그래서 여기도 보니까 토니모리 포그 코코아랑 홀리카홀리카 테일러 요 두 개가 그나마 제일 비슷했어. 사실 홀리카 홀리카도 라인 컬러가 되게 많긴 했는데 여긴 또 너무 진한 거야. 그래서 발랐을 때 진짜 아이 라이너처럼 너무 진하게 나와가지고 다 탈락시키고 요 두 개 비슷하다. 오케이, 일단 킵. 그리고 어딨니? 아, 뜻밖의 요 지금 눈으로 봤을 때 묘하게 약간 치즈 컬러 같은 요 코랄 컬러가 생각보다 없었던 거를 보면서 아, 요즘 우리나라 섀도우가 어떤 식으로 나오는지를 알 수 있었거든? 왜냐면 옆에 놓고 막 비교를 하는데 요 맥은 진짜 흰기 없이 채도감이 스르르르륵 올라와서 더 빠르면 더 빠를수록 컬러감이 뽕뽕뽕 올라오는데 에뛰드나 토니모리나 홀리카나 비슷해 보인다 싶었던 애들은 전부 다 흰기 돌면서 밍숭맹숭 약간 멀멀하게 컬러가 올라오는 거야. 그래서 아, 이거는 확실히 요즘 국내 섀도우들은 전부 다 좀 색이 뽀용뽀용하게 뭔가 덮듯이 허옇게 이렇게 올라와서 아, 깨끗한 게 우리나라 추구미 제품들이구나. 그래서 이 컬러가 생각보다 진짜 찾기가 어려웠어. 그래서 나는 아, 눈으로 보는 걸 믿지 말고 팔에 발색을 해보자 해서 조금 더 진해 보이는 애들 걸 발랐는데 아, 그래도 여전히 흰기가 너무 많이 도는 거야. 그나마 겨우 찾은 게 토니모리 코지 코랄색. 이것도 완전 비슷하진 않은 게 조금 더 여기에 핑크 한 방울이 들어가야 되긴 하는데 제일 그나마 비슷한 컬러였어. 아, 그리고 또 달랐던 게 요 맥 같은 경우에는 눈으로 보는 것보다 생각보다 컬러가 엄청 여리하게 올라와서 더 빠를수록 진해지긴 하는데 굉장히 부드럽게 쌓여나가거든? 근데 우리나라 제품이 오히려 더 발색이 잘 되더라고. 그래서 코지 코랄 요거랑 아, 에뛰드 9버전 미니 피치 육안으로 봤을 때는 진짜 꽤 비슷했거든? 근데 이거는 막상 발색을 했을 때 또 너무 핑크인 거야. 피치라면서요. 왜 핑크죠? <laughs> 그 다음으로 마지막 펄 컬러. 야, 이것도 생각보다 힘들었던 게 펄 컬러에서도 이 국내 섀도우들의 의외 뜻밖의 특징을 발견한 게 이 맥 같은 경우에는 펄 입자가 진짜 엄청 촘촘하게 이거는 꼭 그 외국 하이라이터들처럼 굉장히 펄이 자글자글 뭉쳐있는 약간 peach coral 컬러여가지고 오프라나 이런 하이라이터 같은 수준의 섀도우였거든? 근데 국내 제품들은 좀 비슷해 보인다 싶었는데도 옆에 바르니까 엄청 맑고 투명하고 glittery하게 올라가는 거야. 국내 펄 섀도우들은 조금 더 깔끔하구나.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그 조금 유행하는 룩들, 우리나라에서 메이크업을 하게 되면 전반적으로 맑고 흰기 돌면서 깨끗하게 나오는 게, 아, 섀도우들이 전반적으로 이렇게 나오는구나. 또 특징을, 뜻밖의 특징을 알게 됐더라고. 그래서 내가 뭐 이것저것 발라보다가 그나마 제일 비슷한 게 아멜리 코랄 베이지였어. 근데 이것도 채도감은 또 없어. 이 펄의 입자감, 애들이 뭉쳐있는 이 반질반질한 윤광 자체는 비슷한데 맥은 조금 더 컬러감이 드러나서 완전 피치같이, 그러니까 눈에 얹었을 때 어우러져, 메이크업이랑 어우러지는데 아멜리는 좀 더 뽀얗게 마치 애교살 하이라이터처럼 이렇게 컬러감, 입체감이 더 도드라지는 타입이더라고. 근데 다른 애들처럼 맑고 투명한 glittery한 느낌이 아니고 꽉꽉 찬 쉬머 펄이어서 이게 제일 비슷하다. 그 다음으로 조금 뭐 glittery한 거 중에는 토니모리 픽시 핑크가 조금 펄감의 컬러는 유사하다. 아, 생각보다 비슷한 거 찾기가 진짜 쉽지 않구나. 내가 만약에 이거 진짜 맘먹고 신상 애들 뭐 미샤, 더샘, 뭐 삐아 이런 거 더 사서 했으면 비슷한 것도 있겠지만 아무튼 내가 가지고 있는 제품들 중에서는 요게 제일 비슷하다. 그래서 최종적으로 픽한 게 아멜리 코랄 베이지랑 토니모리 코지 코랄, 에뛰드 해변에서 모히또, 홀리카홀리카 테일러 이렇게 네 가지를 최종 픽을 했고 요거로 만든 팔레트가 짜자잔! 요거는 뭐였더라? 그 패드 공용기라고 해야 되나? 사은품으로 받았던 거에다가 이렇게 싱글 섀도우를 붙여서 팔레트를 만들었어. 짠! 꽤 비슷해 보이지? 그래서 이게 일단 내가 집에 있는 걸로 겨우겨우 끌어다가 만든 거여서 만들고 나선 솔직히 약간 자존심에 스크래치가 났지 뭐야. 아주 호기롭게 그래, 맥팔레트 유사한 거 만들기 뭐가 어렵겠어 하고 딱 만들었는데 아, 이거 <laughs> 아, 조금 모질란데? 부끄러운데? 어? 나의 경력에 부끄러움이 막 있었지만 오케이, 눈에 한번 발라보자. 눈에 바르면 다를 수 있겠지 하고 메이크업을 시작을 했지. 그래서 내가 여기는 맥, 여기는 내가 만든 요 저렴이로 메이크업을 해봤거든? 생각보다 굉장히 비슷하더라고. 오, 그래서 만들고 나니까 갑자기 또 어깨가 올라가면서 이거 우리 친구들에게 자신 있게 추천을 해도 되겠구만. 어차피 맥이랑 똑같은 거 원하는 거 아니잖아. 그럴 거면 그냥 맥을 사고 굉장히 유사한, 그러면서도 조금 더 뭔가 자부심을 느끼게 해주는 K-beauty 클래스. 어?
솔직히 바르고 나면 맥보다 더 이쁘다. 눈에 발라봤을 때 말했던 것처럼 이 음영은 조금 다르긴 한데 거의 유사해. 어차피 베이스에 까는 거니까 눈 잘 눌러주면서 컬러감 탄탄하게 잡아준다. 그리고 코랄 컬러도 딱 얹어봤을 때 조금 이 핑크기가 덜 하기는 하는데 확실히 부드러워. 따로 놀지 않으면서 그윽한 눈매가 완성이 되고 이 라이너 컬러를 발랐을 때 역시나 테일러가 조금 더 은은해. 그렇다 보니까 얘처럼 또렷하게 잡아주지는 않는데 굉장히 부드럽게 잘 컬러가 퍼지는 거야. 그래서 라인을 그렸을 때 오히려 이쪽이 조금 더 자연스러운 그라데이션이 완성이 됐고 마지막 펄이 야, 아까 말했던 것처럼 요 맥은 조금 더 컬러감이 어우러지니까 그윽한 느낌인데 아멜리는 애교살이 도톰하게 뽀용 올라오면서 맑은 느낌? 조금 더 K-beauty스럽다는 말이 이해가 될지 모르겠는데 이게 확실히 우리나라 섀도우가 우리나라 스타일이 더 많이 나는 거야. 이거는 딱 해외 언니 같은 느낌? 그래서 컬러가 거의 유사하고 시간이 지났을 때 오히려 눈에 먹으면서 비슷해지기는 했는데 이 펄감의 입체감 같은 것 때문에 나는 이 조합 진짜 괜찮다. 우리나라 컬러 섀도우가 진짜 품질은 좋다 이런 생각을 했어. 그 톤에 상관없이 기본 음영 사구 딱 구매를 하고 싶다면 요 조합 사도 될 것 같아. 그래서 요 케이스는 집에 있는 거 굴러다니는 거 하면 되니까 빵원이라 치고 가격을 또 뚜두뚜두 두드려 봤지. 굉장히 중요하잖아. 맥이 카톡에서 정가가 56,000원이었고 이 애들 정가로 했을 때 아멜리가 조금 비싸긴 해. 아멜리 정가가 15,000원이고 토니모리 8,000원, 에뛰드랑 홀리카는 6,000원씩. 그래서 정가 때리면 35,000원. 케이스는 좀 후지지만 35,000원이야. 근데 세일가 먹이면 28,000원대까지 떨어지더라고. 그래서 오! 집에 있는 걸로 내가 꽤 비슷한 조합을 찾았는데 반타작 됐다. 요거 잘만 하면 뭐 좀 더 저렴한 아까 말한 뭐 더샘이나 삐아 같은 애들로 구성을 하면 2만 원 초반대까지 가격을 떨어뜨릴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더라고. 아무튼 그래서 내가 만들어낸 요 조합 따라랑 고렴이 대 저렴이, 우리 친구들은 어떻게 생각하네? 그래서 이거 만들고 보니까 근데 사실 고렴이 대 저렴이기도 하지만은 그런 느낌도 나. 이거 케이스 중요하냐 안 중요하냐 맨날 요걸로도 가끔 이제 의견을 준단 말이야. 나는 또 강경 케이스 파기는 하지만 케이스가 뭐가 중요해? 내용물만 좋으면 됐지. 약간 이런 느낌도 들더라고. 그래서 내가 굉장히 좀 여러 가지 시도 끝에 뭔가 자괴감도 들고 굉장히 기쁨도 있었고 여러 가지 희노애락을 통해서 이렇게 만들어낸 팔레트. 우리 친구들 대신에 내가 이렇게 꿀조합 찾아냈잖아. 고생했잖아. 가기 전에 구독, 좋아요 좀 부탁할게. 깡패 같았나? 눌러줘. 그래.
다시 다시.
다음에 2탄, 3탄, 4탄 나는 얼마든지 똑같은 걸 찾아낼 준비가 되어 있다고. 그러려면 친구들이 이제 댓글로 뭐 이제 뭐 그런 거 남겨주면은 뭐 보고 싶다 이래야지 내가 또 보고 힘을 내가지고 오 궁금하구만 또 찾아내고 그러지 않겠니? 그리고 너네들 왜 구독도 안 하고 영상을 보고 있니? 구독 안 하고 많이들 보고 있더라. 좀 눌러줘라. 열심히 할게. 눌러줘라. 우리 같이 오래오래 보자. 난 또 열심히 다음 컨텐츠 준비해서 돌아올 테니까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자고. 또 만나. 예이.